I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엄마가 이겨! 도망갈 곳도 없다!
나가 막아줄게. 나가 막아줄게.
어, 고마워. 이게 싸움이 될 것 같아?
사람 됐다, 사람 됐다.
알아, 그래서 안 하고 있어. 일로 와.
나가 나가 막아줄게.
일로 와.
엄마 저쪽으로 가.
고마워. 라 공격!
엄마.
라가 막아주고 있는 거야?
엄마. 나 하나 얼굴에 막고 있으니까 다른 곳에 공격하면 되잖아.
라 근데 이렇게 얼굴 막았으면 얼굴에 공격해보자. 아, 잘 막아.
<laughs> 얼굴에 막 쏘는데 그냥 아들 얼굴에.
잘 먹는데.
자, 뒤에 물 다 튀긴다. 잘, 잘해라.
아, 나 도망가 버렸네.
아, 아쉽다.
잠깐만, 많이 있었는데.
한 마리만
아, 잠깐만 하지 마봐.
오빠, 엉덩이 너무
하지 마.
아, 거기 옆에 있어. 너 할 거야, 팔찌?
있어, 진짜 조그마한 피라미 같은 물고기가
뭐 아까 왔다 갔다 하는 거 보긴 봤는데 많이 없네. 또 있나?
어, 여기 있어요.
잡아, 잡아, 형이 잡아.
잡았죠.
물 잡았어, 물?
그늘에 와, 그늘에.
나 미끄러우니까 큰 돌은 올라가지 마.
여기 오면 안, 안 되는데, 안 돼.
거기 안 돼, 라야.
진짜 거기라. 아까도 여기 있던 것 같아. 몇 마리가 있긴 한가 봐.
왜 이렇게 안 닦이지?
숨어 있잖아, 어떻게
잠깐만, 잠깐만.
어,
여기 있는데.
어, 있다.
없잖아. 어, 잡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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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오, 잡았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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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어요?
잠깐만, 잠깐만.
물 잡은 거 아니야?
아니, 진짜 조그마해.
<laughs>
어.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그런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안 보이는데 여기서?
몇 마리 막 이러면서.
보여?
한 마리인데.
어디? 어디? <laughs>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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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아, 잡혔다. 물 좀 버리면 되겠다.
아, 기다려, 기다려.
다 같이, 다 같이 봐, 다 같이. 어, 다 같이, 다 같이.
뭐? 잠깐만, 잠깐만. 어? 있다, 있다. 여기, 이거.
가만있어. 라 보이지? 하린이도 보고 있어?
다슬기.
여기 다슬기는 없, 없어. 안 보인다.
물고기 있다.
통이 있어야 잡는 거 아니고 그냥 잡을 수 있어.
아니야. 그냥은 못 잡지. 왜 거짓말해.
다슬기. 아빠, 아, 나 이거 내 거야.
하린아 봤어?
이거 내 거라고.
물고기 보여?
어, 같이 이거도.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다니잖아.
어? 근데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 이게 너무 조그만하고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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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잘 안 보여 지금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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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너무 작아서.
아, 안 물어.
응. 나무까지 없어?
나무까지, 나무까지.
에이, 뭐야, 애.
잡았다.
어디 있어요?
나무까지야? 아, 미안해. 못 잡았어. 다 이렇게 많이 왔네. 미안. 정말 미안.
나무까지 잡았어. 나무까지.
어? 통 하나 더 있잖아.
어, 하나 다닌다 지금.
어?
뭐 밀어줘. 한이가 일어설 수 있잖아.
아, 내가 분명히 너 걸어올 때 라하랑 하린이랑 같이 걸어온 거 같.
음. 아니 라하가 갑자기 너 보더니 수영장 쪽으로 가길래 나는 여기 들어가는 줄 알고 하린이랑 아이스크림 그게 얼마냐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뒤로 돌아갔는데 라하가 없는 거야.
어. 어. 아니야. 근데 혼자 못 들어오지, 수영장. 거기 탑도 있잖아.
아, 하기야. 혼자 언니도 여기 와서 앉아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다섯 살 되니까 그래도 이게 있나 봐.
그래. 지리에 대한 이런 본능이.
어, 아까
아니, 이거 말고. 통에 넣었어.
지원아 맛있지?
고맙.
이모, 이모가 사준 거야.
고맙습니다.
조금만 먹더라고, 여기.
고맙습니다. 아, 진짜?
어.
어이, 조금만 와서? 태영아, 연어 거 물 좀 넣어줘.
아래를 눌러. 아래, 아래 밑에를 눌러. 오빠처럼. 밑에, 밑에. 꾹, 꾹 눌러, 꾹. 그렇지.
이제 가. 일어나서 가.
응.
물 다 먹었네.
우와. 가서 오빠랑 물고기 같이 보내줘.
물고기 보내줘, 이제.
오빠한테 가봐. 물고기 보, 한번 하린이 보여줘, 라하야.
어, 같이 보내줘. 어, 하나 보여주고. 어, 이제 하고 우리 미끄럼 사러 가자.
뭐야?
어, 하린이한테 줘. 하린이한테, 하린이한테 줘. 여기다 줘.
하린이 한번 줘. 하린이 보게.
어.
하린이 물고기 보여?
보여? 물고기 보여? 어. 이제 보내주고 가자, 물고기.
그래, 보내주고 정리하자.
사진 한번 찍자.
오, 물고기 한번 보내. 오빠 한번 만진대, 만진대, 만진대.
아, 진짜? 그래, 그래. 나중에 다 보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유튜브로, 유튜브로 올려드릴까요? <laughs> 유튜브로 확인 가능합니다.
어, 유튜브, 유튜브.
<laughs>
아,
하는 게 많아요. <laughs> 오늘도 여섯 시에 우리 지난주에 제부도 당일치기 갔다 왔거든.
아, 당일치기로요?
네, 당일치기로 갔다 왔어요. 아침에 일찍 가서 밤에 왔어요.
야, 제부도까지? 그래서 거기,
가서 우리 요트도 타고 케이블카도 타고.
어, 벌어주세요. 하린이가 벌어주세요. 네, 빠이빠이.
근데 예약, 예약 안 해도 되나 보네요.
아, 일로 와. 와, 내, 내릴 거야? 내릴 거야? 내려? 내려줘? 왜? 안 타? 내려줘? 밖에 나갈 거야? 나갈 거야? <laughs> 아닌데 왜 내려달래?
아빠, 할머, 할머! 아, 나 빨리 놀아줘. 나 재밌는 놀이도.
안 돼. <laughs>
나 던져라.
안 돼.
아! 그만하자 이제. 엉덩이가 너무 아파. 그만하자. 어?
난 저쪽으로 들어가자는 줄 알았어.
왜 아빠 여기 있어? 왜? 어? 엄마 뒤에 있어.
터널을 통과해야 합니다. 터널을 통과합니다. 터널 통과해요, 통과. 뒤로 갑니다, 뒤로 갑니다.
따라오세요.
기차예요, 기차. 아, 이제 하린이 엄마가 하린이 엄마가 하린이 앉아, 앉아, 앉아. 어, 가자, 한 번 더. 하린이 한 번 더래.
출발합니다. 하린이 갑니다. 아이고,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나는 이거 있어줘.
어.
라, 출발합니다. 하린이 출발합니다. 잡으세요, 잡으세요. 자, 살려줄게, 살려줄게. 우와, 아니야? 살려주지 마. 너무 차갑지 않아? 차가워. 오, 추워, 추워. 오, 추워. 나야, 나 안 추워? 나 안 추워?
나 다섯 살인데 할 수 있어. 아빠, 나 실력을 보여줄게.
어, 보여줘.
어떻게 하는 건데?
어.
나도 들어가볼래.
들어가 볼래? 하야 들어가 볼 거예요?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다섯 살 아니야.
아, 그래?
세 살이야.
세 살이야? 알겠습니다.
혼자, 혼자 할 수 있어.
혼자 할 수 없어? 알겠습니다. 나 괜찮아?
하린아, 오빠 웃기지?
하연아.
나도.
어?
나도.
아.
오빠 봐봐. 오빠 엄청 잘 논다. 어. 가자.
오늘 잠 잘 자겠다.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어디야?